안녕하세요. 오늘은 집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기미·검버섯 관리 꿀팁을 알려드릴게요. 나이가 들수록 기미와 검버섯이 늘어나는 이유, 바로 자외선, 호르몬 변화, 그리고 피부 재생력 저하 때문입니다. 레몬이나 베이킹소다처럼 자극적인 민간요법은 오히려 피부를 상하게 할 수 있으니 꼭 주의하세요. 오늘의 핵심 레시피는 바로 사과식초와 토마토입니다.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. 잘 익은 토마토를 껍질 벗겨 믹서기로 곱게 갈고 거즈로 즙만 짜주세요. 토마토즙 일 큰술에 유기농 사과식초 이 큰술을 넣고 잘 섞어 십 분간 두면 완성. 사용법도 간단합니다. 팔 안쪽에 먼저 십오 분간 테스트해보고 얼굴에는 처음 오 분, 점차 십 분까지 늘려서 주 삼 회 사용하세요. 사용 후에는 미지근한 물로 세안하고 꼭 보습제를 발라주세요. 추가로 키위, 브로콜리, 사골국 등 콜라겐 생성을 돕는 음식 챙기고 밤 열 시 시 숙면, 설탕과 밀가루 줄이기, 토마토는 익혀 먹으면 더 좋아요. 피부는 꾸준한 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. 오늘부터 건강하고 밝은 피부 꼭 챙기세요.